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힘든 걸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과거 어느 시대보다 풍요롭습니다. 먹을 것도 충분하고 입을 것도 넉넉하고 살 곳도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세상의 모든 정보에 접근하고 언제든지 원하는 음식을 배달시켜 먹고 클릭 몇 번으로 쇼핑을 합니다. 백 년 전 왕들보다 더 편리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불행할까요? 왜 우울증 환자는 계속 늘어나고, 왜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이 많고, 왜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적을까요? 이 질문, 이 오백 년 전에도 똑같이 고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싯다르타 왕자, 훗날 부처가 된 그 사람입니다. 기원전 오백육십삼 년경 오늘날 네팔과 인도 국경 지역 샤카족의 왕자로 태어났습니다. 왕궁에서 태어나 모든 것을 가지고 자랐습니다. 아름다운 궁전, 맛있는 음식, 화려한 의복, 즐거운 음악과 춤. 십육 살에 결혼했고 아들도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일까? 인생의 의미가 뭘까? 이십구 살의 어느 날 궁궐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곳에서 인생의 네 가지 고통을 보았습니다. 늙음 허리 굽은 노인, 병듦 고통받는 환자, 죽음, 장례, 행렬, 그리고 평온한 수행자. 그날 밤 깊은 깨달음이 왔습니다. 나도 언젠가 늙고 병들고 죽는구나. 지금 이 모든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결단을 내렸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궁궐을 떠났습니다. 육 년간의 치열한 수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유명한 스승들을 찾아다니며 배웠습니다. 하지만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극심한 고행을 했습니다. 하루에 쌀 한 톨만 먹으며 굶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깨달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지쳐서 강가에 앉아있을 때 한 소녀가 우유죽을 건넸습니다. 그 우유죽을 먹으며 깨달았습니다. 극단적인 쾌락도 아니고 극단적인 고행도 아니구나. 중도 중간의 길이 필요하구나. 보리수 나무 아래 앉아 깊은 명상에 들어갔습니다. 사십구 일째 되는 날, 새벽 여명이 밝아올 때 샛별이 떠올랐습니다. 그 순간 완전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서른다섯 살의 싯다르타는 부처 깨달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깨달은 것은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해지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사십오 년 동안 팔십 살로 입멸하실 때까지 이 방법을 사람들에게 가르쳤습니다. 부처가 가르친 행복의 길, 그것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팔정도는 여덟 가지 바른 길을 의미합니다. 종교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삶의 지혜입니다. 오늘 이 시간 부처가 가르치는 행복한 삶 팔 가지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행복한 삶의 첫 번째 방법은 정견, 바르게 보는 것입니다. 부처는 말합니다. 세상을 바르게 보는 것이 깨달음의 첫걸음이다. 우리는 세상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편견과 착각 속에서 세상을 봅니다. 항상 남과 비교하고 내가 가진 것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남이 가진 것은 좋아 보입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면 모든 사람이 행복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이라이트 모음집일 뿐입니다. 명품을 가진 사람이 정말 행복할까요? 어쩌면 빚에 허덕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높은 지위에 오른 사람이 정말 행복할까요? 어쩌면 스트레스로 병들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겉모습만 보고 판단합니다. 이것이 바른 시각이 아닙니다. 부처는 말합니다. 있는 그대로 보라. 바르게 본다는 것은 내가 가진 것을 보는 것입니다. 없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건강하게 숨쉬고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기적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집이 있습니다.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지금 이 순간 병원에서 생사를 다투는 사람, 거리를 떠도는 사람, 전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축복받았습니다. 물이 반 채워진 잔이 있습니다. 비관적인 사람은 말합니다. 물이 반밖에 없네. 낙관적인 사람은 말합니다. 물이 반이나 있네. 같은 상황인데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불행해질 수도 행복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건강하게 눈을 떴구나. 이렇게 감사하세요. 남을 볼 때 비교하지 마세요. 저 사람도 나름의 고민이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세요. 에스엔에스를 볼 때 부러워하지 마세요. 저건 그 사람 인생의 일 퍼센트일 뿐. 이렇게 이해하세요. 이것이 바르게 보는 삶, 정견입니다. 행복한 삶의 두 번째 방법은 정사유, 바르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부처는 법구경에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생각하는 대로 된다. 마음이 모든 것을 이끈다. 생각이 말을 만들고, 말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운명을 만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하루에 육만 개의 생각을 합니다. 그중 팔십 퍼센트가 부정적이고 구십오 퍼센트가 어제와 똑같은 생각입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힘들까? 나는 능력이 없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겠지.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부처는 세 가지 나쁜 생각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첫째, 탐욕의 생각입니다. 더 많이, 더 좋은 것을. 끝이 없는 욕심입니다. 둘째, 분노의 생각입니다. 왜 나만 이런 일이? 저 사람이 미워. 셋째, 해침의 생각입니다. 저 사람 망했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들이 우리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같은 상황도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침 알람이 울립니다. 부정적, 아, 또 월요일이야. 긍정적, 오늘도 건강하게 눈을 떴구나. 일이 힘듭니다. 부정적, 나는 능력이 없어. 긍정적, 조금씩 배워가고 있어. 실수를 했습니다. 부정적, 역시 나는 안 돼. 긍정적, 이번 경험으로 배웠어. 하버드 의대 연구 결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수명이 칠 점 오 년 더 길고 면역력이 강하고 심장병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 낮습니다. 생각의 힘이 이렇게 대단합니다. 정사유는 어렵지 않습니다. 부정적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의식적으로 멈추고 긍정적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세요. 이십일 일 반복하면 습관이 되고 구십 일 하면 완전히 몸에 배게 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짜증나는 괜찮아. 힘들다는 조금만 더 힘내자. 불가능해는 방법을 찾아보자. 생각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이것이 바르게 생각하는 삶, 정사유입니다.
행복한 삶의 세 번째 방법은 정어, 바르게 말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좋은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고 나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입니다. 일본의 한 실험이 있습니다. 두 개의 밥그릇을 준비했습니다. 하나에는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고 다른 하나에는 싫어 라고 말했습니다. 한 달 후 좋은 말을 들은 밥은 발효되고 나쁜 말을 들은 밥은 썩었습니다. 말의 힘이 이렇게 강합니다. 부처는 네 가지 나쁜 말을 피하라고 했습니다. 첫째, 거짓말. 둘째, 험담. 셋째, 이간질. 넷째, 욕설과 거친 말. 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많은 나쁜 말을 할까요? 동료 험담, 가족에게 짜증, 아이에게 소리 지르기. 신기하게도 남에게는 친절하게 말하면서 가까운 사람에게는 함부로 말합니다. 회사 동료에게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족에게는 맨날 그 모양이야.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상처 주는 말을 합니다. 정언은 어렵지 않습니다. 말하기 전에 삼 초만 멈추세요. 이 말이 상대를 기쁘게 할까? 아프게 할까? 이 말이 필요한 말일까? 이 말을 하고 후회하지 않을까? 그리고 좋은 말을 하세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사랑해요. 말은 씨앗과 같습니다. 좋은 말을 심으면 좋은 열매가, 나쁜 말을 심으면 나쁜 열매가 맺힙니다. 오늘부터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말 한마디씩 건네보세요. 이것이 바르게 말하는 삶, 정어입니다. 행복한 삶의 네 번째 방법은 정업, 바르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부처는 말합니다. 모든 행동에는 결과가 따른다. 이것을 업보라고 합니다. 좋은 행동은 좋은 결과를, 나쁜 행동은 나쁜 결과를 가져옵니다. 부처가 금지한 세 가지 행동이 있습니다. 첫째, 살생, 생명을 해치는 행위. 둘째, 도둑질, 남의 것을 훔치는 행위. 셋째, 사암정당하지 못한 성적 관계. 그런 건 나랑 상관없는데? 하지만 넓게 생각해보면 우리도 매일 이런 행동을 합니다.
작은 생명을 함부로 대하고 일회용품을 마구 쓰고 회사 물건을 몰래 가져가고 남의 아이디어를 내 것처럼 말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 다들 이렇게 하는데 뭐. 하지만 부처는 말합니다. 작은 행동도 쌓이면 큰 업보가 된다. 매일 일회용 컵을 쓰는 것. 쌓이면 환경을 파괴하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앗아갑니다. 작은 거짓말 하나 쌓이면 신뢰를 잃고 관계가 무너집니다. 정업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일상의 작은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텀블러 사용하기, 쓰레기 분리수거하기, 노약자에게 자리 양보하기, 작은 기부하기. 이런 작은 것이 무슨 소용? 아닙니다. 작은 선행이 쌓여 큰 선행이 됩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좋은 행동을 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친절을 베풀었을 때, 쓰레기를 주워버렸을 때, 기부를 했을 때 마음이 따뜻해지고 스스로가 자랑스러워집니다. 오늘 하나만 실천하세요. 작은 선행 하나. 그것이 당신의 삶을 바꿉니다. 이것이 바르게 행동하는 삶, 정업입니다. 행복한 삶의 다섯 번째 방법은 정명, 바르게 생계를 꾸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의 대부분을 일하며 보냅니다. 인생의 삼분의 일 이상을 일합니다. 그 일이 의미 없다면 인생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부처는 말합니다. 떳떳한 방법으로 생계를 꾸려라. 남에게 해를 끼치는 직업은 피하라고 했습니다. 사람을 속이는 일, 생명을 해치는 일, 중독을 일으키는 물건을 파는 일, 환경을 파괴하는 일. 중요한 건 직업이 아니라 일하는 태도입니다. 많은 사람이 말합니다. 그냥 돈 벌려고 다니는 거지. 무슨 의미가 있어? 하지만 관점을 바꿔보세요. 당신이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됩니다. 청소하는 일, 깨끗한 공간 제공. 물건 파는 일, 편리함 제공. 서류 처리 업무 원활하게 돕기. 음식 만들기, 행복한 식사 제공. 육아, 미래 세대 키우기. 모든 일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직하게 일하세요. 남을 속이지 말고, 꼼수 부리지 말고, 정당하게 돈을 버세요. 정직하면 손해 아니야? 당장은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길게 보면 정직한 사람이 이깁니다. 정직에 신뢰가 쌓이고 신뢰의 기회가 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내 일의 의미 한 가지 찾기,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기. 그럼 일이 단순한 노동이 아닌 의미 있는 삶이 됩니다. 이것이 바르게 일하는 삶, 정명입니다. 행복한 삶의 여섯 번째 방법은 정정진, 바르게 노력하는 것입니다. 부처가 깨달음을 얻기 전 육 년간 극심한 고행을 했습니다. 하루에 쌀 한 톨만 먹으며 뼈만 남을 정도로 굶었습니다. 하지만 깨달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강가에서 현 연주 소리를 들었습니다. 현을 너무 팽팽하게 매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게 매면 소리가 나지 않는다. 부처는 깨달았습니다. 중도가 필요하구나. 너무 무리해도 안 되고 너무 게을러도 안 됩니다. 적당히, 꾸준하게. 이것이 정정진입니다. 우리는 종종 극단적으로 삽니다. 새해가 되면 거창한 목표를 세웁니다. 올해는 살 십 킬로그램 빼야지. 책 한 달에 십 권. 처음 며칠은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일주일도 못 갑니다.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아예 아무것도 안 합니다. 이것은 정정진이 아닙니다. 현을 너무 팽팽하게 맨 것과 같습니다. 정정진은 중도의 노력입니다. 살 빼고 싶다면 하루 이 시간 운동 말고 하루 이십 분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영어 공부하고 싶다면 하루 백 개 단어 말고 하루 십 개 단어부터 외우세요. 책 읽고 싶다면 한 달 십 권 말고 하루 십 분 읽기부터 시작하세요. 작지만 꾸준하게. 거북이와 토끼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토끼는 빠르지만 낮잠을 잤고 거북이는 느리지만 꾸준히 걸었습니다. 결국 이긴 건 거북이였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빠르게 달리는 게 아니라 꾸준히 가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삼백육십오 일 하면 육십 시간이 넘습니다. 십 년 하면 육백 시간입니다. 이렇게 쌓이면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거창한 목표 말고 작은 것 하나만 정하세요. 하루 십 분 걷기, 하루 오 분 명상, 하루 한 줄 일기. 아주 작은 것부터 꾸준히 하세요. 일 년 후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바르게 노력하는 삶, 정정진입니다. 행복한 삶의 일곱 번째 방법은 정념, 바르게 기억하는 것입니다. 정념은 마음 챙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죠? 하지만 정말 집중하고 계신가요? 혹시 다른 생각하고 있지 않나요? 우리는 늘 이렇습니다. 밥 먹으면서 티비를 보고, 운전하면서 전화하고, 아이와 놀면서 핸드폰을 봅니다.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합니다. 지금 이 순간은 그냥 흘려보냅니다. 부처는 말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진짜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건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어제 점심에 뭘 먹었는지 기억나시나요? 기억 안 나실 겁니다. 왜 그럴까요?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밥 먹으면서 핸드폰만 보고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삼켰죠. 이렇게 살면 인생이 그냥 흘러갑니다. 정념은 지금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밥 먹을 때는 밥 먹는 것에 집중하세요. 쌀알의 질감, 반찬의 맛을 느끼세요. 누군가와 대화할 때는 그 사람의 말에 집중하세요. 눈을 보고 귀 기울이세요. 걸을 때는 걷는 것에 집중하세요. 발바닥이 땅에 닿는 느낌, 바람이 스치는 느낌을 느끼세요. 정념을 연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호흡 명상입니다. 편하게 앉으세요. 눈을 감으세요. 숨을 들이쉬세요. 코로 들어오는 공기를 느끼세요. 숨을 내쉬세요. 입으로 나가는 공기를 느끼세요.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이렇게 오 분만 해보세요. 처음엔 잡념이 많을 겁니다. 괜찮습니다. 다시 호흡에 집중하세요. 매일 오 분씩 연습하면 점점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일상이 달라집니다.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지고 사람들의 말이 더 잘 들리고 자연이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사는 진짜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하루 오 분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만 집중하세요. 이것이 바르게 기억하는 삶, 정념입니다. 행복한 삶의 여덟 번째 방법은 정정, 바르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정정은 정념보다 한 단계 더 깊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 완전한 집중 상태입니다. 부처는 보리수나무 아래 앉아 깊은 명상에 들어갔습니다. 폭풍우가 와도 천둥이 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집중한 상태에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우리 시대는 집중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핸드폰 알림이 계속 오고, 티비에서 자극적인 영상이 나오고, 유튜브에서 끝없는 추천이 나옵니다. 우리의 주의는 사방팔방으로 흩어져 있습니다. 멀티태스킹을 합니다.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죠. 일하면서 음악 듣고, 밥 먹으면서 유튜브 보고, 운동하면서 전화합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 멀티태스킹은 비효율적입니다. 한 가지 집중할 때보다 효율이 사십 퍼센트 떨어집니다. 그리고 스트레스가 증가합니다. 정정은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일할 때는 오직 일만 하세요. 핸드폰은 멀리 두고 알림은 꺼놓고 오직 그 일에만 몰입하세요. 집중하면 시간이 빨리 갑니다. 일 시간이 십 분처럼 느껴집니다. 이것을 몰입, 플로우 상태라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최고의 성과가 나오고 진정한 행복을 느낍니다. 정정을 연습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루 한 시간 완전히 집중하는 시간을 만드세요. 핸드폰을 끄고 티비도 끄고 모든 알림을 차단하세요. 그리고 한 가지에만 집중하세요. 책 읽기, 운동하기, 명상하기. 처음엔 힘들 겁니다. 계속 다른 생각이 떠오를 테니까요. 하지만 매일 연습하면 점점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마음이 평온해진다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 어떤 일이 일어나도 흔들리지 않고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아도 금방 회복하고 화가 나도 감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십 분만 시간을 내보세요. 조용한 곳에 앉아 눈을 감으세요. 호흡에만 집중하세요. 처음엔 십 분, 익숙해지면 이십 분, 나중엔 삼십 분. 이렇게 매일 연습하면 당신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 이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이것이 바르게 집중하는 삶, 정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부처가 가르치는 행복한 삶 팔 가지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정견 바르게 보기, 정사유 바르게 생각하기, 정어 바르게 말하기, 정업 바르게 행동하기, 정명 바르게 일하기, 정정진 바르게 노력하기, 정념 바르게 기억하기, 정정 바르게 집중하기. 이 팔 가지가 바로 팔정도, 부처가 가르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팔 가지를 다 해야 하나요? 너무 많은데 다 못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한 번에 다 할 필요 없습니다. 부처도 말했습니다. 서두르지 마라. 하지만 멈추지도 마라. 오늘 하나만 시작해보세요. 바르게 보기가 마음에 든다면 오늘부터 남과 비교하지 않는 연습을 하세요. 바르게 말하기가 와닿는다면 오늘부터 가족에게 좋은 말 한마디씩 하세요. 바르게 집중하기를 하고 싶다면 오늘 저녁 십 분 명상을 해보세요. 하나씩, 천천히, 꾸준하게. 그럼 어느새 당신의 삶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이 오백 년 전 부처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자기 자신의 등불이 되어라. 진리의 등불이 되어라. 무슨 뜻일까요? 남에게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길을 찾으라는 거죠. 부처의 가르침도 맹목적으로 따르지 말고 스스로 실천해보고 경험으로 확인하라는 겁니다. 오늘 들은 팔 가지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맹목적으로 믿지 마세요. 직접 해보세요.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당신의 삶이 달라지는지 확인해보세요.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야 행복한 게 아닙니다. 높은 지위에 올라야 행복한 게 아닙니다. 명품을 가져야 행복한 게 아닙니다. 행복은 지금 여기, 당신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바르게 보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행동하세요. 그럼 오늘 이 순간이 행복해집니다. 부처는 왕궁의 모든 것을 버리고 진리를 찾아 떠났습니다. 여러분은 떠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오늘 하는 그 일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팔 정도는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주부도, 직장인도, 학생도, 사업가도, 은퇴자도, 나이도 상관없습니다. 삼십 대도, 사십 대도, 오십 대도, 육십 대도 지금 이 순간부터 누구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오 분만 시간을 내세요. 조용히 앉아서 오늘을 돌아보세요. 나는 오늘 바르게 보았는가? 나는 오늘 바르게 말했는가? 나는 오늘 바르게 행동했는가? 그리고 내일을 준비하세요. 내일은 한 가지만 바꿔보자. 내일은 조금 더 친절하게 말해보자. 내일은 오 분 명상을 해보자.
이렇게 하루하루 작은 변화를 만들어 가세요. 일 년 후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더 평온하고, 더 행복하고, 더 지혜로운 사람으로. 부처가 가르친 행복의 길, 팔정도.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것 하나부터 천천히, 꾸준하게 당신의 삶에 진정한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